했지, 그거, 그거 채워? 그거. 뭐냐. 인피, 인피 달고?
어, 어, 맞다. 이거 그 세이람이랑 노블은 다시 돌려.
어. 응? 발레리아도 다시 사야. 아, 게이지 좀 채우고 올게.
응?
어, 이렇게 터져버려! 빰빰, 빰빰, 빰빰.
나 너무 오랜만에 해서
음.
데카가 너무 갈렸다.
이거, 어, 메이플 왜 이렇게 어려워졌지? 나름 컨트롤 좀 자신 있었는데 말이요. 이거 그러면 bind도 내가 걸어야 되나?
응,
Oh no.
할 수 있어?
예전에는 했는데 뭔가 자꾸 이 흰색 놈이 사라지니까 좀 불안하네. 괜찮겠지?
응, 잘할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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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화이팅. 준비됐어?
응. 육, 육 차로 bind 하는 게 나을라나?
어, 순서 상관없어.
그래? 그냥 일반 bind 해도 괜찮아?
어, 순서 상관없어.
어, 그럼 일반 bind.
갈게.
어?
오, 사, 삼, 이, 일.
아니다, 육 차면 되겠다. 으아, 쫄려.
괜찮아. 블링크로 올라가면 돼.
호잇! 아, 롤롤롤롤롤롤롤롤. 아, 걸렸나? 오, 잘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다행이다. 오케이, 천천히 내려와서 천천히 극대격하고 남바하고요.
이거 써야 될 것 같아.
아, 쟤네 먼저 썼어.
나이스. 이거 감자 조심해야 돼.
응? 오, 뭐야, 몽칼 됐다.
오케이. 어?
아싸.
진짜?
예이. 어.
나이스.
몽칼츄.
원컬추.
간만에 도파민 좋아.
나, 나 원컬 좋아하잖아.
맞아, 이 맛에 몽칼하지. 오, 이 바, 어, 바닥이 잘 안 보여.
아, 아래.
바닥 조심해서 다녀야겠다.
파운틴 아래 생기면 내가 브리핑 해줄게.
오케이. 아, 내가 이거 게이지를 그 중앙에 옮겨놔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원래 게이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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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 깜짝이야.
피 먹어, 피.
어.
아래 생겼어?
어? 원래 게이지 위치가 여기 아니었는데 이번에 유아이 바뀌면서 옮겼거든.
파운틴 죽었어.
어? 파운틴 잘 죽어. 사선의 감자.
어.
오, 오, 상당히 무서운데? 상당히 무서운데? 나 피 없는데? 에이, 죽어야겠다, 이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극딜 십오 초 정도 남았네요.
오케이.
자, 극딜 돌았어.
어, 가자.
할까?
어.
오. 어, 빨려. 혹시 육천 따로 안 했어?
나 차 없어, 지금.
아, 아직 안 돌았구나.
응, 다음에 있어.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왜 이렇게 아파. 아, 개념을 저거 샀어야 됐나? 파운틴 깔았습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응.
오른쪽.
오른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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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때리세요. 오십 초 남았습니다.
응.
앞이 안 보여요. 앞이 너무 아파요. 바닥 조심하세요. 사선 와요.
이거 오리진 안 쓸게.
아, 오케이. 아, 안 써도 되겠다. 나 십 초 정도 남았어.
응.
아마 권능하겠지? 어, 앞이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여요.
체력 먹어.
오, 바닥 조심하세요.
응.
극딜은 돌았어요, 일단.
응, 나도.
오른쪽.
오른쪽.
이거 끝나고 극딜로 밀어봅시다. 감자.
살짝 극딜하지 말아볼래? 밑, 앞으로 올려서?
어어, 어, 알겠어. 알아. 아니, 아니, 안, 했- 안 했어.
하지 말아봐.
어. 바닥 조심하세요.
응.
으악! 제발 살려주세요, 사선이요.
좀만 버텨봐.
냉. 어.
내가 밀어볼게, 그냥.
음. 사선 왜 이렇게 아픈 거야? 오케이.
바로 극딜하자.
오케이.
사선 끝나고.
냉.
왜냐면, 왜냐면 다음 극딜 때 그거 도니까 오리진 화창 오리진 도니까.
아, 아.
그치? 화창 오리진 돌다 다음 극딜 때.
나 지금 삼십 초 남았어, 우리 집.
그치?
어, 거의 다 들어갔어.
근데 이거 내가 쓸게 이번에.
어, 할 수 있어.
아니 파짱이 할래? 나 임피리얼 좀 덜 되긴 했는데.
아, 오케이. 내가 할게, 그러면. 나 이십 초 남았어.
어? 어? 그럼 그때 하자.
어.
바로 다음 극딜을 내가 할게.
오케이.
어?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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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초.
어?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한다.
오케이.
준비된 말해.
준비 완료.
아 사선 끝나 사선 끝나고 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융통성 좋아요.
어? 한다?
네네네. Let's go. 오, 조심하세요. 권능, 권능.
안 했었네.
아래 권능. 뭐야.
딜 다 넣었어?
어. 발판이 없네.
오케이.
점프 점프 해야지. 오! 파운틴. 밀치기. 사선. 와우, 레이저. 비비기, 감자. 여기. 여기.
아니야 극딜 직전에 위험할 것 같으면은 나한테 말 안 하고 오리진 들어가도 돼 그냥.
아. 아, 오케이.
극딜 준비하다가 어, 위험할 것 같으면 쓴다 말하지 말고.
냉. 사선. 우와. 죽일 것 같았는데.
안 했건네.
아래 거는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음.
살짝만 왼쪽으로 조금 이렇게 밀나까?
응, 빼자, 빼자.
아마 사선 오느라 피하면은, 아유, 사선 오네.
어, 지금 들어가야 돼.
어. 오른쪽으로 가게 되니까. 오, 감자 조심하세요, 머리. 극대 돌았습니다.
오케이.
갈까요?
어,
가겠습니다. Let's go! 윙, 꽝, 슈. 풀렸습니다. 오, 해치가 밀린 거 난 줄 알고 <laughs> 무서웠네.
땡. 어.
사선 옵니다.
아니, 쟤네보다 썼는데 씹혔어. 아,
아, 그래? 괜찮아, 괜찮아. 데카 똑같아졌어.
오케이. 아래 거는?
아래 거는 보자.
무난해.
좋아요. 안녕하세요.
하이티비.
안녕하세요.
아야.
아야. 안녕하세요. 사선.
안녕하세요.
일 분 남았어요. 안녕하세요.
네.
오. 오. 안녕하세요. 하이요.
하이티비.
하이.
큰일 났다.
아, 인사 못했다. 죄송합니다.
큰일 났다.
왜, 왜, 왜? 사선. 하이.
마음은 이미 깨버렸어.
<laughs> 믿건능. 난 무적기를 쓴다.
어, 안 돼! 아, 나 무적기가 없었어.
<laughs> 나 무적 있는 사람이야, 이제.
아, 이, 이런 기분이구나. 윗권능을 무적 없이 만난다는 건.
왼쪽으로, 어. <laughs> 왼쪽으로 좀 빼자.
어, 처음 느껴봐. 이런 모멸감.
어? <laughs> 굴욕스럽지?
<laughs> 어,
<laughs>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죽는 거 말고 뭘 할 수 있는데. 극딜 돌았어용.
어. 잠깐만, 화성 끝난 것 같다.
사선. 어. 오. 한 마리 해주고 돌았어요.
가자.
안녕하세요.
하이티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나였네.
나 다음 오리진을 밀 수 있을 듯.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건능?
권능. 어디 해봐, 해봐. 응, 무적 들고요.
오, 편해졌네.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페파에 무조건 좀 안 어울리긴 한데.
안녕하세요. 어허. 이게 무슨 소리니? 떼떼떼떼떼.
와, 데카 왜 이렇게 많아?
오, 안녕하세요.
짱고수네.
어, 안녕하세요. 이 인사전법 약간 좀 좋아. 안녕하세요.
그때 얼마나 남았어?
네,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안녕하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네. 나 오십 초.
냉. Hi. 사선 와요. Hi.
네. 아, 이거 오래 있으기 좀 아깝기도 하고.
아, 그러게. Hi.
그냥 밀어볼까?
그냥 밀어보자.
바페 때 오리진 쓰게.
아, 아. 삼십 초 남았어요.
응,
위에 권능이에요. 후후. 간만에 무적 없이 피해봤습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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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십 초 남았어요. 사선 와요.
응.
안녕하세요.
핫장 극딜 해줘.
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가세요.
오케이. 오, 나 사 데카 남았어.
헉! 괜찮아, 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나잖아.
검은색으로 바꾸셨지요?
응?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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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음... 오. 너무 아프다, 얘. 권능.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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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권능. 뿅. 음,
오.
이 오 초 뒤에 낙대라. 권능.
오케이.
오, 여기. 에이. 엄마 녀석. 받아라. 권능. 어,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공중수 맞지? 오. 막이 잘 안 보이는 게 흠이네.
아야!
아이야! 해치 죽었네.
텔포가 검마에서 죽다니 수치스럽다.
어? <laughs>
나 너무 오래 안 해가지고 좀, 좀 어려운 것 같아.
음. <laughs>
나 원래 검마 하면 해치였는데 아.
어. 권능.
화창 잘하네. 컨 좋네.
한번 하니까 좀 감 잡은 것 같아. 뭔데?
나는 이제 에이징 커브 와가지고.
<laughs> 뭔 aging curve야. 너 아직 생일도 안 지났잖아.
늙었어. 남자는 평균 수명이 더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내가 더 늙은 거라 볼 수도 있어.
<laughs>
<laughs>
오, 일리 있구만.
맞잖아.
맞네.
<laughs> 나는 엔딩이 좀 더 빠르니까.
퍼센트로. 오, 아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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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권능. 오!
어, 살려줘.
아!
아!
나도 죽었다. 괜찮아. 나 데카 많으니까 내가 열심히 패줄게.
어, 나 이데카? 나 쫄려 이제. 나 바로 살아나 버렸는데.
아! 천천히 살아나지.
괜찮아. 아이, 치지 마세요, 야.
<laughs> 쉬지 마세요. 사당 극딜 돌았다.
아,
간다. 띠의 복수를 한다.
오리진이야?
아니, 오리진은 아니야. 권능. 오리진은 아까 써버렸어요.
프로파 남았다. 음, 이거 그냥 무적 믿고 한숨 자고 가도 되겠는데?
<laughs>
팟짱은 진짜 자고 와도 될 듯.
아, 자고 올게.
안 돼. 미안해.
기다리고 있어.
미안해.
아야, 아야, 아야. 엄마, 아프다. 아프다. 권능.
아프다. 행복.
행복해져. 일 분 남았다이. 어, 뭐야, 다 잡았네.
어,
뭐야. 엄마 컷!
잡았다. 나이스.
Easy peasy. 그거 줄까?
어, 줄래?
야. 아이고, 안 빠졌네. 야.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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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나중에 돌려줄게.
오! 뜬, 뜬.
이거 뭐 칠이 뜨는 거 맞아?
거.
다 먹어.
재미로 블링크는 하자.
그래?
오.
내가 다 먹을게.
헉, 안 돼! <laughs> 해띠 안 팔 거잖아.
왜? 내가 이겼잖아.
<laughs> 해띠 안 팔잖아.
어? 아짱 돈 좋아해.
<laughs> 화당 던져이. 어서 하프 이어링을 돌려주지 않겠어?
그래, 알았어. 땅바닥에 뿌려놓을게.
야!
안전하게 줄게.
<laughs>
무서웠지?
먹을, 먹는 켜 계속 누르고 있었어.
뺏길까봐. 어, 가져가.
오랜만에 선물 좀 줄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곰인형 좋아해, 곰인형?
빡땅 가자.
곰인형 어때, 곰인형?
좋아.
아, 아. 바둑판도 드릴게요. <laughs> 끝! 녹화 종료.